자, 점성술사 68레벨 지역 퀘스트 동풍의 소용돌이 치는 구간에. 자, 알리고 싶은 일이 있는 모양이다. 여러분이 남기신 문헌에 관해서 열심히 읽고 있는데 비법에 관한 직접적인 기록은 없다. 간접적인 거는? 아, 그게 간접적인 거구나. 여기에 젊은 시절에 풍수술의 발상지인 얀샤에 가서 수행했다는 내용이 적혀있었다. 근데 거기 다 무너져 있지 않나? 얼마나 피해를 줬는지 가봐야 알 수 있습니다. 거의 남아있지 않을걸? 자, 나마이 마을로 가야 되네요. 나마이 마을 오래간만에 가네. 자, 얀샤 나마이 마을. 마을사람 이야기만 들어도 새로운 정보가 많다. 풍수술을 공부했던 종묘는 종교를 부정한 제국에 의해 폐쇄가 된 모양이고, 대룡벽 중앙에 있는 종교 건물 자체는 남아있다. 강행 종묘로 가자네요. 여기가 어딘데? 그래서 아, 저기 메인캐 하면서 갔던 데잖아. 빠라밤. 똥코보 날아라. 아, 잠깐만. 뭐부 탈 걸 그랬나? 머우스로 갈아타야지. 어우! 버글버글버글. 어쨌든 도착.
정부의 얘기에 따르면은 건물 지하에 풍수술에 관한 여러가지 고문서가 보관되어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지하로 가는 문을 열기 위해서는 풍수술을 구사할 줄 알아야 된다. 그러면 여기는 보존이 될 가능성이 높네요. 실제로 문을 열려고 하면 나타나는 수호자를 제거해달라. 바로 싸우는 거야? 잠깐만. 잠깐만, 나 별로 아직 못 바꿨는데? <laughs> 자. 토네이도, 아, 안돼, 늦었다. 회피했네. 손뼉? 빵이야. 얘 언제 죽니? 일단 보관해놓고. 아, 그래, 성전에서 왜 끌어놓고서 안 쓰고 있었지? 따샤, 됐다. 그래서 문 열었냐? 열었으면 좋겠는데. 문이 열렸다. 자, 봐. 그 결과는? 문헌이 잔뜩 쌓여있었는데 그럴듯한 고문서를 찾았다. 문헌이 오래된다가 너무 달필이라서 해독하려면은 꽤나 고생하겠다. <laughs> 달필이. 술을 좀 대접하면 금방 해독해준다고? 술이면 되는 거야? 어? 술이면 금방 해주는 거냐고. 그나저나 조부가 졸도? 했으면은 진짜 제 아버지는 꽤 고생한 것 같은데. 사실 위치는 여긴데 말이죠. 또 위에 있는 건가?
왜 내 직감은 항상 틀린 적이 없는 건가? 술을 대접한다고 했으니 당연히 위인가? 똑같은 참이었는데 믿기 힘든 내용이 적혀있다. 뭐야? 결계를 구축하는 방법이다. 뭐지? 그래, 나 도착했는데. 결계 구축하는 비법의 절차는 완전히 파악했는데 완벽한 결계 구축하기 위해 옛 풍수사들은 지맥, 풍맥, 수맥과 함께 우리가 몰랐던 또 하나의 힘이 필요했다. 그 힘의 원천은 생명인가? 역시 그럴 것 같더라. 인신공양을 해서 그 생명의 힘을 이용했다. 그럴 것 같았어. 의문이 풀렸다. 스승님의 친결계에 틈이 생겼는지, 그리고 스승님의 비법을 글로 남기지 않고 구전을 택했는지. 아, 산증을 바치지 않았다고? 그래서 불완전해서 틈이 벌어진다고? 심각한 일인데? 비법을 계승받지 못한 자신이 탓했지만 이런 사정이 숨겨져 있을 줄은. 심장이 헤아려진다. 공양이라니. 그러면은 인신공양을 안 한 그 힘으로도 여태까지 버텼다는 것만으로도 대단한 거 아닌가? 그렇게 다시 생각해보면? 물론 다시 결계를 지금 해야 되는 상황에서는 별 의미는 없지만 결과 이렇더니 면목이 없다. 함께했던 보강된 결계에 또다시 틈이 생기기 시작했다. 아, 너무 빠르다. 그리고 오랫동안 결계 틈이 방치된 탓에 금요가 서서히 힘을 되찾고 있는지도 모른다.
또 다른 방법을 찾아야 된다. 너 혼자 싸우면 안 되겠니? <laughs> 왠지 싸우고 싶지 않은데. 어쨌든 68레벨 지역 퀘스트 끝.